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구십이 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구십이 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구십이 편 안식일의 찬송시, 찬송시입니다. 지존자여 시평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심 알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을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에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러분, 이 시편 구십이 편은 참 독특한 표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안식일의 찬송시, 찬송시, 찬송시. 안식일의 찬송시입니다. 근데 여러분, 참 이 안식일의 찬송시란 말이 왜 붙었는가? 어? 유대의 전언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 고대 전언에 의하면 신학자리에서 이제 이게 얼마큼 정확한지 모르지만 하여튼 유대의 그 전언에 의하면 아담이 안식일에 부르는 노래였다라고 하는 전해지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 표제를 안식일의 찬송시, 여러분 아십니까? 아담과 하와가 첫 번째 창조되고 제일 첫날을 맞이한 것이 뭘까요? 안식. 육 일까지 창조했, 인간 육 일날 창조했으니까 제칠 일에 여호와께서 안식하시고, 그러니까 어쩌면 정말 아담은 하나님의 안식 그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진짜 들어가 본 자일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찬송시, 이게 유대의 전언에 의하면 아담이 안식일에 부른 노래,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지언자여 시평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심 알며 밤마다 그의 성실하심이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러분, 아침마다 주의 인자심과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이 우리 인생에 베풀어지는 것, 이게 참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정말 좋음이 뭘까요? 우리가 왜 거룩한 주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까요? 월화수목금토 귀한 날을 살았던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밤마다 당신의 성실하심으로 베풀음에 감사한 인생들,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고백하는 거죠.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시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러분, 안식일에 하나님 나와서 하나님, 지난 육 일 동안 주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너무 감사하고 당신을 찬양합니다. 고백하는 거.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여, 주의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십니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한 자들은 다 흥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나이다. 여러분, 주님의 행하신 일뿐 아니라 주의 생각이 깊다는 걸 알겠습니까? 참 이 말씀 멋있죠. 주의 생각은 매우 깊으십니다. 우리가 주의 행하신 일도 참 멋지고 크지만 나를 향한 생각이 참 깊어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 이 무지한 자들은 주의 깊은 생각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왜 여러분, 왜 우리가 자꾸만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아 이러고 살려고 할까요? 주의 깊은 생각을 우리가 몰라서 그래요. 무지해서, 어리석어서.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이 안식의 찬송시니까 예배드린 찬송시 아니면 나올 때마다 하나님, 내 한 주간 나의 생각으로 살았던 나의 모든 허물 용서하시고 오늘 새롭게 던져주는 주의 말씀으로, 새롭게 말씀한 주의 음성이 내 영혼 속에 새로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서 그 주의 깊은 생각을 내가 붙잡고 또 한 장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용기를 주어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얼만큼 아름답고 멋질까요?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여, 주의 원수는 패망하리니 정녕 주의 원수는 패망하리니 주악을 행한 자는 다 흩어지리니 그러나 주께서 내 뿔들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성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의 보응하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를 치는 행악자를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원수를 흩으신 능력자이십니다. 그뿐 아니라 나의 뿔을 높이 들소의 뿔같이 드십니다. 더 멋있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튀김 같은 거라도 <laughs> 그렇잖아요. 여러분, 진짜 좋은 튀김, 정말 멋진 튀김 뭘까요? 튀김 한번 탁 튀기고 아깝지만 버리는 거예요. 근데 기름 있다고 이거 튀기고 이거 튀기고 또 이날 튀기고 저날 튀기고 안 바꾸면 사실 그 튀김을 맛있게 먹지만 자칫 그 튀김이 독이 될 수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인생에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그 안식에 찬송하는 나의 삶에 하나님이 신선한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기름을 친단 말이죠. 여러분, 네 인생 빡빡하게 살아왔어요. 힘들게 살. 근데 거기에 하나님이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시면서 이제는 기름이 촉촉하고 부드럽게 잘 돌아가게끔 그렇게 축복하는 것. 이게 안식일이야. 주의, 주의, 주일입니다. 그걸 찬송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정말 이 안식의 찬송시를 정확히 알고 하나님이 거룩한 주일 내가 주 앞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이 당신의 성령의 신선한 기름을 내게 부으셔서 다시 한번 나를 촉촉하게 세워주고 마른 모든 걸 다 기름지게 하고 빡빡했던 모든 것들 다 부드럽게 하고 그리고 아주 정말 잘 돌아가는 인생의 축복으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이 비밀을 영원히 정말 안다면 주일이 왜 소중한지, 왜 귀한지. 많은 분들은 여전히 자기 생각도 살아요. 아, 내가 좀 피곤하니까 아, 이번 주에 아, 좀 쉴래. 아, 난 피곤하니까 아, 주일 예배 아, 요거만 드릴래.
여러분, 여러분 왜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아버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 주일날 신선한 기름 부으심의 공급이 있다는 사실을 왜 불어 부인하십니까? 왜 불어 믿지 않고 불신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십니다. 그래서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그렇죠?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왜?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파이 되심과 그에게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여러분, 시편 구십 편에 이 신선한 기름이 부어지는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은 어떤 인생의 축복과 번영을 이루시는가 다시 한번 볼까요? 의인은 누굽니까? 신선한 기름을 부음받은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레키앙같이 쭉쭉쭉 성장합니다. 왜? 하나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번성하려다. 여러분, 여호와의 집에 심겼어요. 여호와의 뜰에서 번성하는 겁니다. 하나님 집에 심겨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약속이죠. 근들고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며 빛이 청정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파이 되심과 그에게 불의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내 몸이 힘들고 어려우면은 예배를 피하려고 합니다. 예배를 회피합니다. 아, 나 이렇게 피곤한데 예배 드리면 하, 정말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옳은 마음입니까? 그게 진짜 신앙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안식에 부르는 이 찬송시에 담아놓은 이 비밀을 알고 계십니까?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림을 통해서 어떤 인생이 축복받는가? 내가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합니다. 빛은 청정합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나의 인생에 하나님이 나타나는 게 뭘까요? 그의 정직하심과 바위 되심과 불의가 없음이 나를 통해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이 안식일에 당신 전에 나오는 그 심령, 예배드리는 그 심령 속에 신선한 기름을 부어서 이렇게 만드심으로 내가 누군지 아니 하나님이야. 당신이 정직하신 하나님이다. 당신은 내 인생의 바위 되신 하나님이다. 당신은 불의가 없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힘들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예배를 피하지 마세요. 좀 어렵다고 내 몸이 약하다고 여러분 약하기에 나와야 됩니다. 올 시편 구십이 이 편을 이 안식 찬송시를 여러분이 잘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매주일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성령의 신선한 기름 부음이 여러분이 부어지는 귀한 은혜를 매주일마다 체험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구십이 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